반갑습니다. 김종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의 양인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정이 미를 봤을 때, 즉 음간이 관대지일 경우에 양인의 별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12운성상은 관대지이고 육친상을 본다면 식신의 별이 됩니다. 자, 이럴 경우 이 미가 팔자 내에 있느냐 또는 없느냐로 먼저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. 자, 만약에 팔자 내에 있다면 나는 익히 양인을 알고 있었다 해서 뭔가 대비의 수단이 될 수 있는 별이 됩니다. 자, 그것이 연에 있을 수도 있고 월에 있을 수도 있고 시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해석은 좌표론에 따른 해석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월에 있다면 식신격에 해당합니다. 그럼 식신격에 해당하는 요소를 한 번쯤 참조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만약 정해일이 된다면 오미가 공망에 걸리게 됩니다. 따라서 미, 양인이 공망에 걸리게 되므로 뭔가 먼저 이 비어 있으므로 시급히 메꾸려는 동작이 발생을 하는데, 그런데 두 번, 세 번 손발이 가는 번거로움을 거치더라도 다 메꾸어지지 않는다는 별이 공망의 별에 해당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나는 양인이 없는 줄 알고 살았어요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양인의 운이 대운이나 세운에서 왔을 때, 그럴 때 내가 양인의 해로움을 당해보고 나서 마음의 정신무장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앞에서 양간일 경우에는 겁재에 해당되어 재파의 경우가 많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음간의 경우에는 다 달라지게 됩니다. 자, 앞에 을의 경우에서는 정재의 별이 되었고 정에 대해서는 식신의 별이 됩니다. 자, 육친적인 해석의 요소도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미에 관해서 다른 천간의 글자들의 십이운성적인 세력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하셨습니다. 자, 갑은 정인의 별이 되는 갑은 묘지에 무덤에 들어간 상태에 해당하고, 자, 그 다음에 을은 어떻습니까? 편인의 별인데 양지천살, 아직 태어나지 못한 상태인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병은, 즉 겁재는 쇠지, 반한살에 해당하는데 이 병이라는 것은 아직도 세력이 양간의 경우에서는 강하다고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무와 기는 원래 12 운성상 논하기는 어렵지만 참조 정도로 무는 쇠지에 들고 상관의 별은 쇠지에 들고 식신의 별은 관대지로서 뭔가 상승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정재의 별인 경은 관대지에 있게 되고 뭔가 이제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는 뭔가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로 보시면 되고, 이 편재인 신은 쇠지 반안살에 들게 됩니다. 자, 음간의 이 쇠지는 양관과 다르게 많이 약화된 모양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은 양지에 들고, 즉 정관의 별은 양지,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상태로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편관인 계도 묘지. 자, 이때는 나를 힘들게 했던 스트레스를 주던 요소가 묘지에 무덤 속에 갇힌 것과 같아 조금은 괜찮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띠별로도 해석을 달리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인오술띠 같은 경우에는 반안살에 해당합니다. 뭔가 장군이 성을 점령한 상태로서, 즉 말안장에 타고 성에 들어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. 즉 살아가는데 편리한 수단을 강구할 수 있게 되고, 또는 전리품이라든지 학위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해묘미 띠의 경우에는 어떨까요? 화개살에 해당합니다. 자, 화려하였던 목국이 드디어 무덤 속에 이제 화려한 것을 감추게 되는, 다음에 다시 이 돼지 해자가 왔을 때 바톤을 넘겨주기 위해 재정비를 하고 복귀, 정리, 정돈을 하는 상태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런 경우 교육 쪽이나 종교 철학을 이런 화개의 성을 가지고 있을 때 많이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화개살이라는 것은 즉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. 그래서 동작 정지 또는 굉장한 인내력 또는 비밀을 많이 담고 있게 되는 것이 해묘미 띠의 이 양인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은 팔자 내에 있거나 운에 왔을 때 다 해당되는 사항인데, 자, 그럼 세운마다 다 똑같이 해당이 되느냐? 실제로는 대운이 큰 운을 차지하므로 대운을 우선시해서 봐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신자진 띠 같은 경우에는 천살에 해당합니다. 천살은 염라대왕의 친척입니다. 자칫 잘못하면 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아직은 뜻을 펼칠 수 없는 상태이고 정신적으로 준비만 할 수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사유축띠의 이 양인은 월살에 해당합니다. 월살은 주변 혜택인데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뭔가 죽음을 누군가 죽음으로 인해서 뭔가 주변 혜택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상속, 증여, 무덤 속에 갇혀 있는 것이죠. 즉 해묘미 목이 무덤 속에 들어가면서 나에게 주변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. 또한 부가이익도 생기고, 즉 달빛으로 표현하는데 달빛은 앞 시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달이 나를 위해 뜬 것은 아닌데 내가 가는 길을 밝혀주는 별로 되더라라는 것이 달빛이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뭔가 띠별로라든지 십이운성의 세력적이라든지 팔자 내에 있고 없음, 그러니까 월에 있다면 없다, 이런 것들로 즉 십이운성과 육친까지 다 골고루 확장을 해서 이 양인의 별을 해석하시면 더 간명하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고 봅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